어, 그, 서, 오늘 그 볼일 있어가지고 그 아는 형님 일하는데 쫓아왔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그 일하는데 이제 잠깐 앉아 담배 핀다고 앉아 있는데 그냥 이렇게 그냥, 그냥 고개 들어서 하루는 봤는데 뭐 풍선 같은 게 하얀 게 보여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풍선인가 할때 옛날에 팔 년 전에 제가 하나 발광체 찍은 거 있잖아요. 가로등 위에 찍은 거.
이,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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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거 찍은 사람인데 내가 전화번호가 베껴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호기심이 그때부터 무지 생겼었거든. 근데 그래서 어, 어, 이상해.
음.
근데 풍선인데 바람이 불면은 좀 위로 올라가든가 뭐 이렇게 흔들리거나 뭐가 해야 되는데 고속도 그대로 고높이로 가는 거야.
그렇죠. 오늘 좀 오후에 바람이 좀 불었지, 오후에. 음.
그 건물 근처로.
일직선으로.
일직선으로. 내가 흔들려서 찍은 거고 나중에 찍고 확대한 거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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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흔들리더라고 막. 그리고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서 난 찍히고 있는 줄 알고 막 찍었는데 위아래로 흔들리더라고.
음. 오늘 좀 오후에 바람이 좀 불었어요.
오늘 예 많이 불었죠. 그래가지고 이상한 거야.
예, 예.
그래서 어 그때 동영상 못 찍은 거 생각나가지고 사진으로 일단 확대해서 혹시나 풍선인가 싶어가지고
음. 요게 시간이 몇 시였죠?
낮 두 시에서 두 시 십 분 사이 정도 됐을걸요.
어, 그 정도. 오산시?
오산시 서정동이에요, 거기가.
서정동?
네, 송탄이라고도 하고.
아, 송탄 서정.
예, 그 볼일 때문에 그 아는 형님 일 때문에 그냥 놀러 갔다가 앉아있다 담배 피다가 서, 옛날에는 서정리라 그랬고 서정동, 서정동.
어, 음. 서정동 아니야? 서정동? 어, 서정리에서 서정동으로 바뀌었다고?
어, 그럴 거예요. 지금은 서정동이라 하더라.
음, 음,
서정동, 서쪽 할 때 서에다가 정 할 때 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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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쳐다보는데 일정한 그 고도로 가는 거예요.
음, 똑같이 바람 불면은 막 이렇게, 예, 바람 불면은 사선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 건물하고 거리가 있잖아요. 일직선으로. 일직, 천천히. 그렇지. 원래 풍선은 흔들리든가 올라가든가 했는데 난 유앱을 그때 팔 년 전에 봐가지고 한번 그때 전화드리게 됐었잖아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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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관심이 좀 있었는데, 어?
음,
어, 이상해. 그래서 일단 찍자 머니까 허연데 동그랗긴 동그란데 또 확대해서 보자 그래가지고 그냥 찍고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가지고 찍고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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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확대가 있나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 몰라서 동영상 누르다가 확대 있어가지고 쭉 나중에 킨 거예요, 그게.
그, 그러시구나. 그 휴대폰은, 휴대폰은 무슨 기종으로 찍으셨어요?
예, 예. 근데 막 흔들리더라고. 지금 갤럭시 에잇 플러스.
갤럭시 A 플러스?
예, 예, 팔 플러스.
어, 어, 팔 플러스?
그걸로 찍어서, 근데 내가 나중에 보니까, 어, 유액 같아.
음, 음, 그렇죠.
<laughs> 동그랗잖아요. 그리고 확대해서 보니까 약간 옆에 뭐 발광 분위기도 약간 뭐 이렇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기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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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일정한 속도에 일정하게, 그래가지고, 그렇게 그러다가 안 보이길래 그 언덕까지 갔어요.
음, 음,
건물들이 많아서 가려져가지고 이제 갔는데 안 보이더라고.
음, 음.
<laughs> 아, 뭐 위에 보이는 데까지 또 봤는데.
안 보여? 어. 어, 일단은, 일단은 고생하셨고요.
아, 좀 아쉬워. 예, 그냥 그,